할로, 진조입니다. 자, 오늘은 접영 가슴 누르기에 대해서 할 건데요. 자, 이 가슴 누르기를 하는 이유는 더 빠른 접영을 하기 위해서, 물을 더 많이 잡기 위해서, 많은 이유들이 있는데, 오늘 제가 설명할 거는 유선형을 지키는, 우리가 이렇게 웨이브가 큰 아리랑 접영이라고 하죠. 물을 크게 타는 접영이 아니라 최대한 유선형을 지키면서 하는 가슴 누르기에 초점을 맞춰서 설명드릴 거예요. 일단 영상으로 제가 딱 설명드릴게요.
자, 보시면은 이제 손으로부터 먼저 입수가 들어가면서 물타기를 크게 하면은 이렇게 화살표처럼 다 저항을 받아요. 올라갈 때도 다 저항. 그리고 다시 들어가서 웨이브 크게 타면은 또 저항받고, 이렇게 하면은 앞으로 나아가야 되는데 못 나가는 거예요. 자, 이 일직선상이 제일 빠른 길이에요. 일직선상으로 쭉쭉쭉쭉 앞으로 나아가줘야 돼요, 접영은. 근데 우리가 이렇게 물타기 하면은 저 일자를 계속 벗어나죠. 자, 볼게요. 이 길 자체가 엄청 길어지는 거예요. 갔다가 위로 갔다가 아래로 갔다가 위로 갔다가 아래로 갔다가, 이 길이 계속 길어져서 효율적이지를 못해요.
이제 제가 알려드리는 가슴 누르기 첫 번째 방법은, 가슴을 누르라고 하면은 진짜 이 가슴만 이렇게 눌러요. 가슴만 이렇게, 이게 아니라 저는 여기서 어깨부터 쭉 이 쇄골 라인, 이 쇄골 라인 쭉 있죠? 여기서부터 여기까지, 여기를 45도로 보내라, 보내라라고 해요. 가슴 누르기를 하면은 우리는 일단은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이 접영을 하는 거예요. 이거 계속 누르다 보면은 계속 앞으로 가지 못하고 계속 밑으로만 가요. 아니라 킥을 빵 차면서 쇄골을 45도로 빡 보내주는 거예요. 여기서 얼굴은 아까처럼 막 이렇게 움직이시면 안 되고, 이 면, 얼굴 면으로 그대로 45 보내면 같이 그냥 밑으로 그냥 눌러주세요. 툭 올리고 툭 보내주기. 자, 이거 영상으로 한번 볼게요.
자, 팔은 그냥 차렷한 상태에서, 자, 이제 얼굴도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저 쇄골을 앞으로 보내주는 느낌으로 차면서 툭 보내주고 올라오고 툭 보내주고. 한번 볼게요. 45도로 보내주기, 올리고 보내주고 올리고.
자, 이거를 몇 번 하면은 저도 이거 회원님들한테 뭐 많이 시켜봤는데 이 킥판 잡고 가슴 누르기 할 때보다 이렇게 차렷하면은 앞에 팔이 관여를 안 하니까 더 쉽게 잘 나와요. 그래서 이거 좀 연습하시다 보면은 그 느낌을 좀 아실 거예요. 자, 이거 다음에 어떻게 하실 거냐면은 차렷한 상태에서 앞에 한 손만 이렇게 올리세요. 이 손은 딱 묶어두는 거예요. 우리 또 두 손으로 한팔 접영 하게 되면은 또 이 손이 관여를 해가지고 또 이 손으로 해버려요. 이게 아니라 한 손은 그냥 묶어두는 거예요. 자, 여기서 시작! 발차기 빵 차시면서 최대한 손이 관여를 안 하게. 그리고 여기서 빵 하면서 쇄골 이 라인을 툭 보내주기. 자, 여기서 손은 툭 보내주는데 이렇게 밑으로 가면 안 돼요. 툭 하면 이 손은 최대한 어깨 라인에 맞게. 조금 내려가는 건 상관없어요. 조금 내려가는 건 상관없는데 우리 옛날에 마이클 펠프스 접영이라고 해서 가슴은 여기 있고 손은 여기 위에 있어. 이 영법이 많은 수영인들과 많은 수영 선수들의 진짜 어깨를 앗아간 영법이에요. 진짜 사악한 영법이에요. 진짜 쉽지 않아요, 이 영법. 저도 전에 이렇게 접영하는 거 요즘은 많이 교정을 했어요. 옛날에는 진짜 손이 저 위에 있고 이렇게 해서 접영했는데 이거 진짜 추천 안 해드려요. 이거는 진짜 힘든 영법이에요. 유연성이 좋지 않으면 이건 어려운 영법이에요.
자, 여기서 쇄골 탁 보내주실 때 손은 이 가슴 선상이랑 똑같다 생각하시면 돼요. 조금 내려가셔도 돼요. 툭 해서 툭 해서 둘, 셋, 파. 자, 이것도 영상 한번 볼게요.
자, 한 손은 차렷하시고 한 손으로 이제 한팔 접영 하실 건데 이거 하실 때 좀 어떤 느낌으로 하셔야 더 느낌이 오냐면, 자, 발차기 빵 차면서 쇄골을 보내주죠. 그때 손은 그냥 앞으로 밀어주는 느낌으로 가시면 돼요. 내려가시면 안 돼요. 자, 볼게요. 앞으로 밀어주면서 앞으로 빵.
그 다음이 이제 한 팔 다음엔 이제 양팔이죠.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은 양팔 접영하실 때는 얼굴을 잘 집어놔야 돼요. 그래야 가슴 누르기가 잘 나올 수 있어요. 근데 보면은 파 하시고 얼굴이 늦게 들어가요. 그러면은 이 가슴 누르기가 나올 수가 없어. 쭉 가셔서 손이 일직선상, 지금 일직선상에서 여기서 얼굴이 가야 돼요. 얼굴 들어가고 손 가슴 누르기 바로 쇄골 보내주는 느낌. 팡, 쭉
손 앞으로 일직선 됐을 때 머리 담고 손 쇄골 위로 가지 않게 가슴은 누르고 손은 위에 있고, 이거 하지 마세요. 이거는 그렇게 선생님들도 있을 거예요. 근데 저는 제가 바라는 수영은 안 아픈 수영, 그리고 무리가 안 가는, 물론 수영 잘하는 것도 중요한데 안 다치는 게 중요하죠. 쇄골 딱 보내는데, 쇄골 보내는데 손 여기 위에 있지 마시고 어깨 선상에 같이 그냥 툭 가시고 빵. 영상 한번 볼게요.
자, 손을 이렇게 오는데 제일 안 좋은 거는 찍어 누르는 거예요. 찍어 누르면 또 손부터 입수해가지고 웨이브 나오겠죠. 이제 아까처럼 똑같이 손을 앞으로 보내주는 느낌으로 가세요. 앞으로 쭉 앞으로 손을 쭉 가서 얹혀놓는다는 느낌으로 쭉 가시고 앞으로 보내주기 쭉.
이게 중요한 게 파 나올 때 가슴이 보이면 안 돼요. 가슴이 보이면 이미 끝난 거예요. 가슴은 바닥 쪽을 향해서 유선형을 지키고, 그 다음에 얼굴만 쭉 나오셔야 돼요. 이 자세가 나와요. 가슴은 바닥, 그 다음에 이제 가슴. 이거를 잘 지키셔야 돼요. 그 다음에 가슴 누르기 하는 이유도 가슴이 바닥 쪽으로 가야 이 유선형을 지키면서 앞으로 앞으로 갈 수 있는 거예요. 접영은 항상 좀 앞으로 앞으로라는 개념을 갖고 하셔야 돼요. 그리고 웨이브는 요만큼, 풀 당기는 동작은 이만큼 나가요. 근데 이거는 좋은 접영이 아니에요. 웨이브도 이만큼으로 쭉 길게 타주고, 그 다음 당기는 동작도 똑같이. 이게 하나가 되셔야 돼요. 두 번 나간다 생각하셔야 돼요. 보면은 거의 이 웨이브는 엄청 짧게 타고 당길 때 이만큼 나가요. 그러면 이 피치가 안 맞아요. 계속 이게 풀만 많이 쓰는 거예요. 항상 두 번 나간다 생각하셔야 돼요. 웨이브로도 한 번 나가고 풀로도 한 번 나가고. 자, 제가 알려드린 방법 좀 연습해 보시고 멋있는, 더 앞으로 더 잘 나가는 접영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행수!